<laughs> 이렇게 많은 차들이 꽉 차서 캠핑 어쩌면 여기서 다 주무셨답니다. 장난 아니지요. 이렇게 시원한 곳입니다. 예, 이분들 가시면 자리가 아직 공터가 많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우리 강산, 오늘 여기 대관령 쪽으로 차를 돌렸는데 여기 해설위원 선생님 한 분 모시고 잠깐 예, 얘기 나누겠습니다. 여기 이곳이 어떻게 설명하면 되죠?
아, 여기는 옛날 대관령 하행휴게소 정상이에요.
예. 예. 아, 정상.
예.
예, 예, 예.
그리고 대관령에서 가장 높은 곳은 여기서 저쪽 곳 넘어가면은 선자령이라는 곳이 있어요.
예. 예. 선자령. 예, 예, 예.
1150m 정도 하는 선자령이 거기가 제일 높은 곳입니다.
와우, 와우, 와우. 와. 여기는 높이가 얼마 정도 되죠?
여기는 한 840m 정도.
와, 그럼 햇빛 700에 최고 좋은 지대잖아요.
<laughs> 네.
그죠? 근데 오늘 막 이 캠핑카 진짜 맨 부자분들 여기 지금 피서하러 오셨는데 한 수십 대가 지금 이렇게 쫙 모였거든요.
네. 네. 네.
모였는데 어쩌면 다 여기서 주무셨겠죠. 그죠?
네, 그렇죠.
이야, 대단하십니다. 보통 아닙니다. 보통 아니고. 아무튼 선생님 여기 근무하시면서 애로점이 무엇이죠? 예, 괜찮습니다.
<laughs> 애로점이라고 하면 딱히 뭐 저희들은 뭐 이게 다 산에서 생활하고 산이 좋아서 산을 가꾸면서 이거 등반객들 이제 막 안내도 해드리고 등산길 점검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애로사항은 단지 없고 아까처럼 그렇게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시거나 그런 부분이 너무 좀 심해서 그거 하나 좀 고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저기 쓰레기 더미 저거 청소하려면 또 한참 걸리잖아요.
예.
그죠?
예,
우리가 분리수거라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아무거나 가스통 같은 거 쓰시고 그거 구멍 안 뚫고 저기다 만약에 넣었다 하면은 큰 위험한 사고 같은 거 발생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 아무튼 우리 이렇게 깨끗한 나라를 유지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자그마한 정성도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온난화 때문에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 솔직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이 얼마나 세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비닐은 적게 쓰시고 신문지 재활용하시고 많은 이용을 하셔야 우리나라가 살 수 있습니다. 후손들이 몇십 년 지나면 우리나라가 진짜 위험하다고 하는데 그 진짜입니까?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예.
잘 지켜나가면은 영원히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우리가 행복한 나라를 진짜 우리 손으로 가꿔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잠깐 여기 선생님과 얘기 나누었는데 선생님 여기서 근무하신 지 얼마 됐죠?
아, 올해 처음 1년째입니다.
와, 그러세요. 여기 산이 좋아서 지금 근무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와, 그러면은 좋은 점은 뭐가 있죠?
항상 산에 들어가면 맑은 공기를 쉴 수도 있고, 운동도 좀 잘 되고, 예.
예. 어떻게, 어떻게. 예, 예.
소화도 잘 되고, <laughs> 예.
와, 그럼 일석이조네요. 근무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또 건강도 지키고.
건강도 지키고, 예, 예.
야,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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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무튼 너무너무 건강한 모습이 보기 좋고요.
예.
오늘 지금 제가 쭉 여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왜 여기 그림 전시는 안 하고 계세요? 코로나 때문에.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시를 못 하고 있어요.
야, 이거 진짜 전시하면 너무 좋은데요. 그죠? 여기 풍경이 다 찍혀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문은 열 수 없는 거예요?
문은 열 수 있는데,
제가 잠깐 유튜브로 살짝 그 안에 전경만 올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선전이 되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 사장님, 그 유튜브 가지고
예,
전시해놓은 거.
예, 예. 어우, 감사합니다. 여기 관계자분들 너무 열심히 하시고, 선생님은 여기 관리, 오, 센터장님!
네, 센터장입니다.
오, thank you. 저는 옛날에 노래 좀 했습니다. 예, 자랑은 안 할 겁니다. 오, 선생님이 지금 전시 안 하시는데 여기 그림 이거를 전시관을 열어 주었습니다.
전시관이라기보다는 예, 여기가 지금 대관령 같은 경우에는 특수 조림을 한 지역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특수 조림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산림청이 6.25 때 전부 산이 황폐화되고 나서 산을 조성을 할 때 이런 여러 가지 조건으로 이제 특수 조림들을 많이 했는데 대관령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바람이 많이 불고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키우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숲이 무성하게 우거진 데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들어갔는데요. 이게 보시면 이걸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맞아요. 잠깐만요, 선생님.
처음에는 이렇게 황폐화돼 있었고요.
예.
여기 지금 묘목을 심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2002년도 사진인데 이건 이제 성공한 사진이죠.
아. 어머, 어떻게 하면 좋아.
이렇게 예, 예, 예.
지금 푸른 숲이잖아요, 선생님. 야, 이렇구나.
그걸 보면 어떤 식으로 했냐면 나무를 바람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통발을 설치를 해갖고 동그랗게 나무를 좀 키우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여기 보면 통발들이 다 보이죠?
아, 그러니까 뿌리가 자리 잡을 때까지 이렇게.
좀 자리를 잡을 수 있게까지 통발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목책을 만들어서 방풍책이라고 하죠.
어머, 어떻게 하면 좋아. 어, 어. 어머, 잠깐만.
나무 울타리를 만들어서 목책을 만들어서 나무 울타리로 계속 바람을 막아주면서 생장에 맞춰서 그렇게 해서 나무를 키운 게 지금 우리 특수조림된 저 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어, 와, 예, 예, 예. 예.
그리고 보면은 비슷한 종류의 나무들이 쭉 심어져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전 세계에서 바람이 많은 데라 그러면 몽골 같은 데가 바람이 많죠.
와, 진짜. 어, 어. 예, 예. 어, 어. 맞아요. 어, 어, 몽골. 예, 예.
그래서 몽골 같은 데에서 그 선진지 견학으로 많이 오시는 곳이에요.
어, 어. 아, 그렇구나.
대관령이 좀 세계에서 유명한 곳입니다. 네, 특수조림으로 유명한 곳이라서 여기 잠깐 특수조림의 역사를 잠깐 이렇게 사진으로 남겨놓고 방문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사실 코로나19 때문에 여기 지금 막아놓고 아직 못 보여드리고 있어요.
유명하지요. 대관령이라 하면은 진짜. 어, 아, 그러셨구나. 예, 예. 어머, 어머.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잠깐 보여드린 겁니다.
여기는 잠깐. 예, 예. 선생님, 요거는 어떻게 설명하죠? 여기?
네? 아, 이거 평가단 방문했던 데고요.
여기는 어떻게 설명? 어머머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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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평가단. 그러니까 하나하나의 묘목을 심어놓고 평가단 분들이 이렇게 방문하시고 점검하시고, 야, 하나하나의 정성이, 어, 예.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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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방풍책 보시면 이렇게
야, 이렇게 멋있습니다. 선생님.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가까이에서 방풍책을 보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목책을 세운 거죠.
와, 이거 보세요. 이런 수림 하나가 이루어지기에 우리의 땀방울이 얼마나 많이 이렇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람을 맞고 나무를 심고 키웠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푸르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떻게?
그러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은 자연보호 잘하시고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예, 자연을 해치지 말고 잘 사용해 주셔야 되겠죠?
어. 예, 맞아요, 맞아요. 그 말 진짜 제대로 하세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하죠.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 아, 센터장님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연을 사랑하고 우리가 후손들을 위해서, 이야, 이거 진짜 진짜 삽을 들고 이렇게 다 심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쉬운 일 아니지요. 이거 하나하나 얼마나 많은 분들이 땀방울이 여기 담겨 있나에 따라서 지금 이렇게 푸른 숲을 이루고, 선생님, 이거는 어디 전경이지요?
아, 이거는 이제 저희가 산 공모전을, 산사진 공모전을 산림청에서 매번 하거든요.
어, 어, 예, 공모전.
그때 이제 올라온 건데 이 사진은 선자령 쪽 사진이고요.
예, 선자령, 예.
네, 선자령이 원래 겨울산이 유명하니까요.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런 건 위에 이제 그 수상했던 산들이에요.
어, 어, 그렇, 아, 수상상.
삼각산 운해라든지 도봉산 여울이라든지 덕유산이라든지 뭐 이런 산 사진들입니다.
예, 예, 예. 와, 이렇게 수상작입니다. 야, 근데 진짜 멋있네요. 우와, 완전 몸에서 소름이 돋아요. 너무 멋있어서.
운해를 되게 멋있죠?
오, 진짜 멋있죠. 우리나라 강산이 진짜 이 외국어로 왜 저기 뭐 나가겠어요, 그죠? 우리나라 봐도 다 못 보는데. 어우, 너무 멋있습니다. 야, 선생님이 지금 여기 센터장님이 여기 아직 코로나 때문에 열지 않았는데 저인데 이렇게 와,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우와, 선생님 요거는 어디지요?
글쎄, 여기 잘 모르겠네요. 저도.
잠깐. 야, 설명이 안 나왔고 사진만 나왔어요. 근데 와, 이 구름 어떻게 촬영했지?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오, 보세요. 수상작입니다. 대박, 대박. 이렇게, 이렇게. 이야, 진짜. 언제쯤 여기, <laughs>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아? 얘네 둘이.
귀엽죠?
이거 어떻게 촬영했을까? 나 못 살아. 야, 선생님, 이거 좀. 야, 이 카메라에 다 담지 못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너네들이 뭐해? 어머, 너무 사랑스러워. 어우, 지금 잠깐 한 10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곳입니다. 여기 오시면은, 예, 알겠습니다.
애기 찍지 마세요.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멋있는 곳을, 예, 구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865 해발. 예, 이 나무 어떻게 자랐겠습니까? 한 포기 한 포기 나무 여러분들이 정성으로, 예, 이루어졌습니다. 예, 지금 여기 비석이 하나 있는데, 제일 정상에 비석이 있는데, 저기는 <laughs> 친환경 에너지가 돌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강산입니다. 참 멋있지요? 예. 여기 비석은 고속도로 준공 기념비입니다. 예. 참 대단하지요, 대단하지요. 이거 보세요. 예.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예, 오늘따라 구름도 이쁘게 저희 카메라를 예, 빛내주네요. 너무 좋은 곳이지요. 하지만 이렇게 무더운 날씨인데 시원한 바람이 산들산들 붑니다. 여기는 <laughs> 휴대폰도 터지네요. 며칠 동안 휴대폰이 안 터져서 고생 좀 했거든요. 근데 저 밑에 보세요. 캠핑카 꿀락지입니다. 꿀락지. <laughs> 꽃 꿀락지였는데 여기는 캠핑카 꿀락지입니다. 시원한데 찾아오시느라고 많은 분들이 저쪽 캐널로는 이 나무들이 한 그루 한 그루 어떻게 심어졌는지 여러분들 예, 참 반기네요. 우리가 아까 쓰레기 이렇게 줍는 분들 보셨죠? 그 하나하나 쓰레기 주스면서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버리는 심정하고 줍는 심정, 예, 말 안 해도 알겠죠? 저래 많은 캠핑카들이 꽉 찼습니다. 예, 여기 와서 하룻밤은 좀 쉬었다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무료 캠핑장을 소개해 드립니다. 하룻밤 쉬었다 가세요. 예, 이 <laughs> 방풍막 왜 이렇게 만드셨는지 아시죠? 이 뒤에 몇 그루의 소나무를 위해서 방풍막을 이렇게 설치하고 얘네들이 이제 몇 년 되니까 자리를 잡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정성 들인답니다. 예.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이제 바람막이죠. 이 정도로 바람이 센 곳인데 요 나무가 튼실하게 자랐잖아요. 애들이 뭐라냐면 이래요. 감사합니다. 나를 살려줘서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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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방풍막이 있고 저쪽으로 또 방풍막이 있고 이 아래쪽으로 또 방풍막이 있습니다. 예. <laughs> 와, 얘네들이 완전 튼튼, 뭐 이 정도면은 어떤 바람도 이겨내죠. 애길 때는 참 어렵지 않습니까? 이렇게 키워낸 이 소나무들입니다. 한 그루 한 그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예. 참 좋은 곳입니다.
아래로 내려오면서 겹겹이 이런 방풍막을 예, 설치했습니다. 소나무를 위해서. 예, 이거 보세요. 여기도 장난 아니죠. 세상에. 야, 너무너무 좋은 곳이지요. 라고요?
지금 집에 갔다 또 왔어요. 저 먼저 저 있다가 했으면 20일 됐지.
와, 20일 동안 여기서 생활하셨다고?
집에 갔다 왔다니까.
대단한.
집에 갔다 더워서 못 있고 또 온 거예요.
또 집은 어디 계시죠?
인천이요.
아, 그렇구나. 그렇죠. 대관령이 최고 좋지요.
네, 여기가 너무 좋아.
근데 허리가 너무 아파서 어쩔 수 없어서 관리자분들 여기서 아무튼 이해합니다. 예, 예. 열심히 우리 살아봅시다. 예. 예, 여기 사모님 여기서 3일 밤을 주무셨다는데 너무 시원했죠, 그죠?
예, 예, 예.
근데 사모님은 옆에 있는 쓰레기를 지금 앉아갖고 이렇게 줍고 계십니다.
너무 저기 좋아요. 여기 저기 산 공기도 좋고,
예, 산 공기도 좋고, 예, 예, 예,
시원하고 너무 좋은데 사람들이 좋은 사람도 있지만 그 이런 신선한 데다가 개들 데리고 와가지고 막 똥 싸가지고 나 그거 제일 못마땅.
예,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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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 예. 지금 요 사이사이에 쓰레기를 싹 주워서,
이런 거는 괜찮은데 너무 그냥 아이고 진짜야.
예.
그러니까 잘한 사람도 있는가 하면 못하는 사람도 있고 이거는 저기 자연 그거라, 예, 자연이라 괜찮고 그래서 너무 너무 못마땅해.
그렇죠. 맞아요. 자연으로 가야지요. 자연으로 가야지요. 야, 진짜. 예, 못마땅하죠. 그죠?
예, 잘한 사람들은 잘하는데 그,
예, 맞아요. 우리 젊은이들 좀 이런 거 보고 배워야 됩니다.
예, 몇 개 중에
어르신들 지금 다 이렇게 깨끗하게 주워갖고, 예, 예, 맞아요.
몇 개 중에 있는 사람들 이게 뜨거워서 저기 못해서 그러지 안 그러면 이렇게 뒤에 이런 것도 이렇게 다 뽑아서 깨끗하게 해놓으면 좋지.
예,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
근데
야, 이렇게 좋은 분도 계십니다.
아니 좋은 사람이 많아요.
<laughs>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렇게 깨끗하지요.
근데 이제 더워서 이제 못
예, 예, 맞아요. 근데 사모님, 살림이 너무 아기자기하고 좋습니다. 사장님, 뭐 맛있게 드십니까?
국수.
국수. 내가 준 오이 이렇게 채 썰어 갖고 맛있게 해가 드세요. 한번 찍어도 괜찮겠지요? 어머, 3일 동안 여기서 주무시고 두 분이 제가 그래서 야채를 사모님하고 무공예거든요. 드시라고 하는데, 어머, 국수 한 그릇 드시고 계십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야, 우리 사모님 보세요.
이렇게 알뜰하게.
아이, 아니야.
아, 내가 머문 곳은 내가 정리한다.
내가 응, 내가 있는 동안
그치요? 내가 있는 동안은 예.
깨끗이 해야 되는데 더우니까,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예, 자연은 자연으로 가야 되고.
예, 더우니까 이제 그렇게 못 하는데 사람들이 와서 그날그날 자고 간 사람들이 그냥 막 버리고 가고
예, 맞아요. 사모님 더위 먹어요. 좀 선선할 때 하셔도 됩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
여기 정착해 있는 사람들은 안 그래.
어, 맞아요, 맞아요. 풀까지 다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하시고 나는 지금 이렇게 따뜻한 분 보고 너무 감동 먹어서 제가 먹으려고 했던 야채를 들고 왔습니다. 나눠 먹는 게 최고죠, 그죠?
예, 감사하죠, 뭐.
예. 아우, 감사하죠. 아무튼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다음에 또 뵙시다. 언젠가 또 만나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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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